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일기 양성훈입니다. 네, 먼저 저는 저의 꿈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꿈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오기 전부터 있었었는데요. 저의 꿈은 홍익 대통령입니다. 네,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오기 전에 전 저 꿈이 정말 크다 생각하고 정말 허황된 꿈이라 생각했습니다. 내가 대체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네, 그러던 도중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오면서 정말 많은 것을 체험하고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이 성장하였습니다. 네, 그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아르바이트인 것 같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요. 사장님께서 저를 이상하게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단지 그냥 기존 교육 시스템이랑 다른 교육을 받는다는 것 자체만으로 저를 이상하게 보았습니다. 전 그래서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게 사회구나 라는 것을. 근데 또 제 꿈이 홍익 대통령이 아닙니까? 전 또 이거를 바꾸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걸 바꾸려면 먼저 저를 바꿔야 된다 느꼈거든요. 전 그래서 바로 변했고요. 저, 저는 어떻게 변했냐면요. 정말 성실하게 일했고요. 부지런하게 일했고 항상 웃으면서 잘했고요. 정말 열심히 일했고 아침 일찍 가고 늦게 가고 이런 생활을 하면서 사장님께서는 저한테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네가 정말 지금까지 내가 많은 주부들과 대학생을 썼는데 내가 정, 네가 정말 일을 제일 잘한다고. <laughs> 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가 무슨 학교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땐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느꼈습니다. 아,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면 뭐든지 다 이루겠구나. 그러면서 저는 홍익 대통령의 꿈을 한 걸음 한 걸음 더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지금 제가 홍익 대통령은 아직 아니지만 저는 제 자신을 홍익 대통령을 생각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있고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앞으로 나중에 삼십 년 뒤에 홍익 대통령이 출마하게 되면 꼭 한 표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일기 전도승입니다. 음, 제가 이 학교에 다니면서 가장 크게 성장한 점은 일단 제 꿈과 비전을 찾았다는 것인데요. 제 중학생 때를 잠깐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시험 기간에 뭐 공부하라면 공부하고 이제 평상시에는 학교에 밥 먹으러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이제 막 그러는 이제 대한민국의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년에 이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라는 곳을 소개받고 이 학교에 입학하면서 이제 이 학교에서 시행하는 예체능 활동을 통해 초등학교 때 피-, 치던 피아노를 다시 만나게 되었고, 피아노에 대해 이제 매력을 느끼게 되고 이제 피아노가 재밌고 내가 커서도 쭉 치고 싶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멘토님이 피아니스트신데 이제 멘토님이 초청해 주신 연주회도 보러 가고 멘토님과 상담도 하면서 이게 나에게 진짜 맞구나, 이게 커서도 진짜 내가 하면은 진짜 내가 행복할 것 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내 꿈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고 지금은 제 꿈을 향해 한 발짝 한 발짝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일 기 임서환입니다. 네, 저는 어느 반에나 있는 정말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어, 공부를 그다지 잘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막 엄청나게 잘 놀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목표하고 꿈도 그렇게 그냥 다른 아이들처럼 그냥 흘러간 대로 있었습니다. 네, 벤자민 인성 영재학교를 다니게 되면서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소극적이었고 도전에 있어서 항상 두려움이 먼저 앞섰었는데 어, 많은 멘토님들 만나고 진로 체험을 하러 다니면서 많이 바뀌었고 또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여기, 이곳에 다니면서 좋았던 거는 제 꿈을 찾았던 것인데 진로 체험을, 직업 체험을 방송국의 와이티엔의 방송 인턴 체험을 하러 갔었는데 거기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꿈을 찾아서 지금 꿈을 찾으니까 앞길이 하나씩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도 알겠고 또 어, 내가 가슴이 뛴 일이 이런 거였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만약에 하- 여기 벤자민에 오지 않았다면 몰랐을 것들을 정말 많이 알게 해주셔서 항상 항상 감사하고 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꿈이 무엇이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방송 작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고원정이라고 합니다. 어, 처음에 저는 학교를 완전 무기력하게 어, 아무 의미 없이 꿈과 비전 없이 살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어, 저희 부모님이 좀 자퇴를 권하시는 분이어서 <laughs> 네, 좀 일 년만이라도 어, 집 나가 살아라 하시는데 또 저 소리 하신다 하면서 제가 또 그냥 흘러 넘겼어요. 근데 그러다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가 생기고 어, 이제 그거를 흑기 들었는데 어, 이제 원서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근데 고등학교를 쓰려고 가려고 이렇게 원서를 쓰는 도중에 아, 가봤자 나한테 아무 그 발전이 없을 것 같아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다가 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가고 어, 먼저 내가 해야 할 일을 찾다가 일단 어, 많은 체험을 하자 해가지고 여행이나 뭐, 뭐 역사책도 읽고 음, 원래 안 보던 책인데 갑자기 보니까 머리가 아픈 거예요. 네, 그런 머리를 <laughs> 움켜잡고 예, 보고 또 아빠 말씀도 많이 듣고 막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어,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어느 순간 갑자기 건축이라는 곳에 뭔가 좀 관심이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한번 건축을 해볼까? 하는데 그냥 허망된 꿈이 아니라 뭔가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아, 이번에 꿈을 건축이지만 그 설계 디자이너로 정하고 또 설계 디자이너라고 정하고 삶을 사다 보니까 어, 뭔가 나날이 발전된 나의 모습 보면서 행복하고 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일 기 김민주입니다. 어, 저는 여기 계신 학생분들처럼 진로 문제에 고민이 많고 그리고 점심 먹으러 학교에 가는 그냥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어, 제가 벤자민 학교에 들어오고 나서 멘토님들과 일 대일로 상담을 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김경자 멘토님께서 제게 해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어, 꿈을 쫓으려고 하지 말고 우선 자기 인생의 의미를 찾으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인생의 의미가 홍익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의미를 찾으니까 어, 어떤 일을 하던 간에 더 책임감을 가지게 하게 됐고, 그리고 더 자신감 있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일 기 이태수입니다. 제가 벤자민인성영재 학교에 다니면서 가장 크게 변화된 점은 하루하루가 즐겁다는 것인데요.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가슴이 정말 답답했어요. 제가 왜 학교라는 틀에 갇혀 살아야 되며 왜 시키는 공부만 해야 되는지 그걸 몰라가지고 가슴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벤자민인성영재 학교에 오면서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꿈을 찾아보니까 그것을 위한 공부를 하고 내가 선택하는 공부를 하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이루다 보고 지금 와서 한번 둘러보니까 제가 평소라면 할 수 평소라면 이루지 못했던 것도 많이 이루게 됐다는 그 뿌듯함이 있는 거예요. 성취감이. 그래서 아, 내가 저것도 할 수 있었구나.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었구나. 라는 자신감도 생겼고, 이게 제가 선택해서 한 공부인데 도중에 재미없다고 막 그만두기도 뭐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끝까지 책임감과 인내심을 갖고 한번 이뤄보니까 책임감과 인내심도 많이 성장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꿈은 광고 천재 이세석 멘토님처럼 세상을 위한 광고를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조은별입니다. 어, 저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보통 학생들과 같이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가는 것이 꿈이었던 학생입니다. 그것이 꿈이었던지 저는 경기도에 있는 국제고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 하지만 그 입학을 하기 위한, 입학을 하기 위해서 자소서에 썼던 저의 활동들, 공부를 했던 내용들이 제가 전혀 행복하지 않고 제가 왜 했는지 진짜 의문이 들 정도로 많이 방황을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을 하던 중, 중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입학을 해서 저의 일 년의 가치, 일 년 동안 저의 가치를 아, 알고 제 행, 제가 어떤 일을 하면 행복한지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일 년 동안 제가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또 제가 국제적으로 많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활동으로 최근에 미얀마를 다녀왔습니다. 미얀마에 가서, 어, 그것도 국제교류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교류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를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며 저도 제가 행복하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지구를 성장시키는 그런 규-, 국제 교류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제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학생이 되었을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정지원입니다. 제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오기 전에 저는 학교에서 교과서를 베개 삼고 교복을 이- 어, 이불 삼아서 매일 어, 자고 또 밥 먹을 때 그냥 애들끼리 뭐 장난치다가 뭐 그런 생활을 쭉 하던 그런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어머, 어머니께서 여기 추천해 주시게 되어, 되셨, 되었고 저도 어, 이런 학교 생활보다는 여기서 좀 특별한 활동을 해보자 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들어와서 와서 많은 멘토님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때까지 꿈을 꼭 하나만 정해야 된다고, 직업을 하나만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멘토님들의 강연을 들으면서 꿈은 꼭 하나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학교의 롤 모델인 어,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많은 직업을 어, 가지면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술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마술을 먼저 마스터한 다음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어, 모든 직업을 다 섭렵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신채연입니다. 저는 예전에 저의 감정만 우선이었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그리고 꿈도 없었고 목표도 없었던 무대포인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오게 되, 오고 나서 저를 다시 돌아볼 시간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저의 마음에 여유가 생기게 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마음까지 생각할 수 있게 된 여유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오게 된 이유는 제가 꿈을 찾기 위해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꿈을 찾기 위해서 어, 선생님들께서 많이 주어, 주어지고 제가 기회를 찾아가면서 미얀마 문화교류나 와이티엔 인턴십, 세계시민학교 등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제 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하고요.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언론과 기자에 대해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제 꿈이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지진 않았지만 제 꿈을 통해 홍익의 가치를 실현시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복현입니다. 어, 제가 이전 학교에 있을 때는 그냥 평범하게 그림이나 그리던 어, 그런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림 그리지 말고 공부해라. 저한테는 사형선고와 같은 말이었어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좌절했는지 몰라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라는 곳을 알게 되었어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대한 설명을 들으니까 이거 꿈의 학교잖아 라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마치 석방과도 같은 그런 쾌감을 줬어요, 저에게는.
근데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들어가기 전에 내가 여태까지 같이 했던 친구들을 뒤로하고 내가 이 학교를 선택해야 하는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 이 학교를 선택해야 하는가 라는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역시 하고 싶은 게 먼저더라고요. 과감하게 이전 학, 이전 학교에 있던, 아, 이전 학교에서 지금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로 입학을 하게 되고, 그다음 지금 현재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마, 제가 꿈이 만화가예요. 그림 그리는 학생이라고 서, 소개를 했는데 만화가예요. 그 만화가라는 직업이 꿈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단조로워서 뭔가 좀 추가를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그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 날 어떤 선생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약속 시간에 늦어, 늦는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늦는 행동 하나 때문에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이 갈지 한번 생각해봐라. 그 말을 듣고 저는 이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생각과 제 장래희망이 만화가를 겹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지구에 있는 사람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만화를 그리는 만화가. 현재 지금 저의 벤자민 프로젝트도 벤자민 만화를 그리는 것이고, 나중에 여러분들도 나중에는 저의 만화를 보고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성규빈입니다. 저는 어, 예전 이 학교에 들어오기 전엔 어, 방법도 찾지 않고 막연하게 미술만 하고 싶었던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학교에 들어오고 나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제 꿈을 향해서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벽화 활동, 벽화 작업도 하게 되었고, 미얀마에 가서 미술 봉사활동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지금 매주 저희 멘토님 작업실에 가서 미술 수업도 받고 있고요. 많은 도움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귀한 경험들로 저의 비전을 어, <laughs> 제, 제, 제 그림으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비전을 세웠습니다. 저는 이 꿈을 꼭 이룰 것이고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윤창규입니다. 네, 제가 우선 말씀드릴 것은요, 입학 전에 저는 저의 모습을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일단요, 좀 내 인생인데 제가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요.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왜 공부를 해야 되고 왜 이런 쓸데없는 경쟁을 하면, 하면서까지 부모님이 시키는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분명 이게 내 몸인데 왜 내 몸 하나 내 몸대로 못하고 왜 부모님이 공부를 시켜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던 상황이 너무 답답했어요. 그렇다고 공부를 하고 싶은 욕구도 없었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꿈도 없었어요. 그런 갑갑한 상황에서 학교가 이제 너무 힘, 힘이 많이 들었었던 상황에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라는 곳을 딱 소개를 받고 다니게 되면서 제가 하루를 관리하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제가 이제 내 인생을 나 스스로 살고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기 김도원입니다. 저는 벤자민에 입학하기 전에 어, 일단 굉장히 소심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라는 틀 안에서 저 자신을 바꾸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그 정도 극복해가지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학급 부실장을 맡아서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학급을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부실장을 하다 보니까 저 자신의 또 다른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자존심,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열등감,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 그것이 또 다른 저의 발견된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학교라는 틀 안에 갇혀 바꾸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공부하고 또 학급 부실장으로서 일하고 정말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대해 소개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진학하려던 학교 대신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와서 제가 바꾸고 싶었던 것들을 바꾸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자존심 대신 자존감을 얻게 되어 보다 나은 인간관계를 가지게 되었고 또 자신감을 얻게 되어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학교의 멘토 제도 덕분에 실제 영화 감독님을 멘토로 삼아 여러 멘토링을 받아서 이제 제 꿈에 대해서 실제로 그렇게 해, 직접 체험해보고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저는 그 꿈에 대해서 간격을 좁힐 수 있었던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일 기 김희령입니다. 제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저에게는 비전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우리나라의 농업을 살리고 나, 더 나아가서 세계의 농업을 살려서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해야겠다라는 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비전을 가지고만, 있, 가지고만 있었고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 들어와서 들어와서 가장 크게 먼저 한 일은 혼자 여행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팔 박 구 일 동안 제주도에 혼자 배낭을 메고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어, 오월에 다녀왔는데 그때 사실 처음에 모든 게 두려웠고 혼자라는 게 두려웠고, 하지만 그곳에서 몸을 부딪히고 사람과 만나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그리고 많은 생각들을 교류하면서 또 제 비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십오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제 자신과 대화를 했던 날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제가 제, 자, 제 꿈을 그냥 바라보고만 있었다는 것을 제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멘토님들의 상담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 선생님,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지금 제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멀리 있는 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저는 생각해 보게 되었고, 저는 저만의 식물 백 가지 도감을 만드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도감을 만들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